Keep pushing even though it hurts. Chasing okay. hurt. okay. what You're I know hurt. is okay. true. It's nothing okay. that I would not do. When everyone around me drops, I'm never gonna ever stop. I won't waste another minute. No, I won't. I'm a man on a mission. 1.13초 3등 차이현님 5.53초 자 그리고 이제 결선으로 올라가는 대망의 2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B조 2등 4.36초 김준희님 올라가셨고요 자 그리고 대망의 1등 14.84초 황채경님 결선로 올라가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B조가 쟁쟁했는데요 기록들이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A조 A조 4등 6.35초 황연준님 그리고 3등 8.89초 최준희님 그리고 마지막 대망으로 벗선으로 올라가는 2등 12.25초로 김도현님 2등 되셨습니다 자, 대망의 1등 17.81초 굉장히 높은 기록으로 1등이 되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김민재 팔로님, 결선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날리기는 바로 이어서 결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what I do. The party's starting. It's going down. Let me show you what it's all about. Check it out. 우리 날리기 최종 발표와 함께 시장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날리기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4등 6.42초 김준희 팔로님, 3등 14.13.17초 김도현 팔로님, 2등 13.83초 황채경 팔로님. 대망의 1등. 16.13초, 김민재 팔로님 모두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리나리기 오늘 날리기 최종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몬스터 크루, 몬스터 크로 고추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희가 말, 리가서도못 구하는 이 종이를 여러분들께 한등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간색 한 장. 하얀색 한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대회에서 다 보던 그 종이를 이렇게. 그리고 오르날리기 1등, 김민재 팔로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민재 팔로님 혹시 사이즈 안 맞으시면 나중에 알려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빨강 한 장, 하얀 한장 시상해드리도록 네, 소중하게 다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2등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멀리날리기 2등 황채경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황채경님도 마찬가지로 종이를 똑같이 빨간색 한장 하얀색 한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환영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노래날리기 2등 어? 잠시만요. 오르나리기 2등도 황채경님이신가요? 네. 오르나리기 2등도 종이를 두 장으로 받았습니다. 네. 그렇게시간을 했지 않고요. 자, 이제 3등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나리기 3등 차인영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3등은 빨간색 종이 한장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르나리기 3등 김도현팔로님 빨간색 한 장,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니대회 일정이 끝이 났고요.